도하, 이것도 넣어주세요. 응, 넣어주세요. 그렇지. 또 도하 양말도. 어. 그렇지. 머리에는 물 다 묻어가지고. 어, 도하야, 요거 엄마 양말도 넣어주세요. 그렇지. 또 도하 손수건도 넣어주세요. <laughs> 넣어, 쏙 넣어, 거기다. 그렇지. 요거, 요것도. 어, 그렇지. 잘하네. 도하 양말도 넣자. 응. 도하가 그렇게 빨래를 잘 넣어, 세탁기에. 아빠 양말도 넣어주세요. 그렇지. <laughs> 도하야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빠졌네. 다시, 다시, 다시 넣어. 여기 쏙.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. 여기요, 여기. 응, 넣어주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아이고, 잘하네요. 어. 도하야, 또 할 거야? 아빠 옷도 넣을 거야? 응, 그렇지, 그렇지. 응, 여기 엄마 양말도 넣어주세요. 쏙. 그렇지요. <gasps> 아이고, 잘했어요.